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오늘은 전자레인지 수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자레인지가 고장났을 때 이게 수리가 가능한 건지, 수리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 수리를 해서 쓰셔야 되는지 새로 교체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사용하면서 이제 뭐 조심해야 될 것, 어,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사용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안에 이 용기죠. 이 전자레인지는 여기서 마그네트론으로 인해서 그 전자파로 인해서 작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속 용기, 이렇게 뭐 전기가 통하는 이런 캔이나 젓가락, 그러니까 쇠붙이, 이런 은박지 이런 거 집어넣고 작동하시면은 어, 전자레인지를 버리게 됩니다. 이유는 이게 파바박 하고 튀깁니다. 안에서 이게 튀기면서 이 내부가 이게 쇠 있는 데가 이게 코팅이 벗겨지거든요. 이런 데가 코팅이 이렇게 벗겨져요. 여기가 이게 파바바박 하고 튀기면서, 그러면은 이거는 수리가 안 됩니다. 예. 그럴 경우는 이게 빠바박 하고 튀겨서 여기가 벗겨지면은 그때는 이제 작동시키면은 여기서 스파크가 일어나죠. 예, 스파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는 버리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장 사용하면서 조심해야 될 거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금속 용기는 절대로 넣으시면 안 되고, 은박지 이런 전기통하는 거, 그리고 가끔 뭐 쌍화탕을 이렇게 뚜껑을 안 따고 그냥 집어넣고 데우다가 이렇게 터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 서비스하면서. 그러니까 뭐 뚜껑 있는 거나 그런 거는 반드시 구멍을 좀 내거나 해서 이렇게 데우셔야 합니다. 봤을 때 이렇게 오른쪽 가운데 모든 전자레인지가 다 있는데, 이쪽을 통해서 이제 그 마그네트론이 작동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예. 근데 여기가 지금 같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거는 좀 그나마 괜찮은데, 플라스틱이 아닌 다른 용도로 된 게 여기가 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가 이렇게 열이 받으면서 타면서 여기서 바바박 됩니다. 이거는 간단합니다. 지금 요 사절판만 교체하시면 돼요. 서비스 신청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버리지 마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바바박 튀기는 거는 이거는 수리하시면 됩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판이 이게 전자회로 시판넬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피씨비죠. 예, 근데 이거 고장이 가끔 많죠. 뭐 이 버튼이 작동이 안 된다든가, 뭐 전원이 안 들어온다든가, 뭐 이 버튼, 이 전기 버튼이 안 된다든가, 뭐 조리 시작 버튼이 안 된다든가, 아니면 여기 시계가 뭐 이상하게 나온다든가, 그런 거는 거의 이 판넬 고장입니다. 이 앞에. 근데 요거를 보통 교체하게 되면은 뭐 회사마다 다른데 비싸죠. 한 육만 원 내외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고장 나게 되면은 어, 잘 판단하셔 가지고 교체를 하실 건지 그거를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전자레인지 이제 카바를 벗겼거든요. 예, 여기 보면은 전기 코드에 와서 여기 퓨즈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아까 말씀드린 전자회로가 보이죠. 예. 근데 전자회로 바꾸면은 이 앞에 판넬을 다 바꾸게끔 되기 때문에, 예, 이게 전자회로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밑에 고압 트랜스하고 얘입니다. 예, 얘가 바로 마그네트론인데, 여기서 이제 음식이 있게끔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 근데 얘가 고장나거나 밑에 이 고압 트랜스가 고장나거나 해도 수리비가 한 육만 원 내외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증상이 있냐면은 얘네들이 고장나면 이게 다 회전은 돼요. 접시 회전되고 전원 들어오고 하는데 음식이 익지가 않습니다. 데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거의 뭐 얘네 두 개 중에 하나, 특히 이 위에 있는 마그네트론이 고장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경우면은 이제 수리비가 일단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원이 안 들어오는 경우는 대부분 퓨즈가 나가는데, 이게 단순히 그냥 나가는 경우는 드물어요. 이게 나가면은 지금 말씀드린 뭐 마그네트론이나 뭐 고압 트랜스나 이쪽이 이제 문제가 생기면 합선이 되면은 퓨즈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에도 수리비가 좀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전자레인지 뜯는 거는 간단합니다. 여기 나사 세 개 정도만 풀으면은 카바가 그냥 벗겨지거든요. 근데 제가 봐서는 굳이 뭐 고객님들께서, 시청자분들께서 전자레인지 뚜껑까지 열어서 뭐 이렇게 수리하거나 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